친구들 안녕하세요. 행복한 주일이에요. 우리 오늘도 같이 신나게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해요. 알겠죠, 친구들? 네? 뭐라고요? 전사님 얼굴에 지저분한 게 묻었다고요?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gasps> 얼굴에 정말 뭐가 묻었네요. 안 되겠어요. 여기 물로 씻어야 되겠어요. 전사님 잠깐 물로 씻을게요. 누가 이렇게 얼굴에 뭘 묻힌 거야? 비누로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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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깨끗이 깨끗이. 친구들도 씻을 때 이렇게 깨끗이 깨끗이 씻나요? 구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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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이 씻어요. 어구. 아, 이제 깨끗하게 씻었어요. 전사님이 깨끗하게 닦였는지 한번 볼까요? 오, 이제 깨끗해졌네요. 우리 친구들도 밤에 자기 전에 깨끗하게 씻고 양치질도 깨끗하게 하고 있죠? 우리 친구들 최고예요. 자, 그런데요. 그런데요, 친구들. 우리의 마음 속에요, 검은 마음이 있어요. 이 검은 마음은 바로 죄예요. 죄는 전사님 얼굴이 이렇게 더러워졌던 것처럼 죄가 우리의 마음을 더럽게 만들어요. 그런데요, 이렇게 물로 씻어서 깨끗하게 할 수 없어요. 그렇다면 죄로 더러워진 우리의 마음은 어떻게 해야 깨끗하게 할 수 있을까요? 친구들 궁금하죠? 우리 신나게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친구들, 그럼 우리 한나 선생님을 한번 불러볼까요? 자, 준비됐나요? 한나 선생님 부를 준비? 좋아요. 자, 준비! 한나 선생님 불러요. 시작! 한나 선생님!
친구들 안녕! 너무너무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랑 반갑게 한번 인사를 해볼게요. 우리 두 손 번쩍 들고 번쩍 들고요. 반짝반짝 꿈틀꿈틀 꿈틀꿈틀. 좋았어요. 우리 친구들 반갑게 인사를 너무 잘했어요. 잘했어요. 그렇다면 선생님이랑 같이 찬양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리에서 먼저 일어나 볼게요. 자리에서 일어서, 자리에서 일어서. 좋았어요. 그렇다면 양팔은, 양손은 허리손하고 허리손. 좋았어요, 좋았어요. 그럼 선생님이랑 같이 찬양을 같이 한번 해볼 건데요. 오늘은 두 곡 찬양할 거예요. 한 번은 예수님은 나의 왕, 우리 저번에 배웠던 거 한 곡 찬양하고요. 두 번째 하는 곡은 우리 성경학교 때 하는 찬양을 같이 한번 해볼 건데 처음 하는 거여서 찬양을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는 율동을 또 배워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렇다면 선생님이랑 같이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더세움 가족들 안녕하세요. 이제 십일 일부터 복음 탐험대가 출발합니다. 여기저기 찾아보자. 발견할 수 있어.
이곳저곳 찾아보자. 발견할 수 있어. 여기저기 찾아보자. 발견할 수 있어. 이곳저곳 찾아보자. 발견할 수 있어. 진리 찾고 구해요. 예수 찾고 구해요. 여기저기 찾아보자. 발견할 수 있어. 이곳저곳 찾아보자. 발견할 수 있어. 진리 찾고 구해요. 예수 찾고 구해요. 여기저기 찾아보자. 발견할 수 있어. 이곳저곳 찾아보자. 발견할 수 있어. 여기저기 찾아보자. 발견할 수 있어. 이곳저곳 찾아보자. 발견할 수 있어.
이런 율동이에요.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배워볼게요. 맨 처음에는 슝, 옆으로 슝 하면서 찾는 것처럼 여기 저기 찾아보자. 손바닥을 이렇게 합쳐주세요. 짠! 손바닥을 합쳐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가져와서 발견할 수 있어. 우리 발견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때는 점프, 점프. 우리 점프 뛰면서 신나게 표현해 볼게요. 그리고 한 번 더 옆으로 가면서 이곳 저곳 찾아보자. 발견할 수 있어. 우리 한 번 더 해볼게요. 여기 저기 찾아보자. 발견할 수 있어. 이곳 저곳 찾아보자. 발견할 수 있어. 그리고 손을 동그라미 만들어주세요. 양손 다 동그라미 만들어서 짠! 합체시켜주세요. 합체시키고 눈앞에 가져와주면 망원경이 완성돼요. 망원경이 완성돼요. 그래서 우리 망원경으로 한번 찾아볼 거예요. 진리 찾고 구해요. 우리 한 번 더 망원경 써서 찾아볼게요. 예수 찾고 구해요. 우리 이런 율동이에요. 오늘 율동은 반복되는 동작들이 많아서 조금 쉽죠? 우리 찬양 한 번 더 찬양할 때 기쁜 마음 담아서 온 마음 다해서 우리 같이 하나님을 찬양해 볼게요.
더세움 가족들 안녕하세요. 이제 십일 일부터 복음 탐험대가 출발합니다.
여기저기 찾아보자. 발견할 수 있어. 이곳저곳 찾아보자. 발견할 수 있어. 여기저기 찾아보자. 발견할 수 있어. 이곳저곳 찾아보자. 발견할 수 있어. 진리 찾고 구해요. 예수 찾고 구해요. 여기저기 찾아보자. 발견할 수 있어. 이곳저곳 찾아보자. 발견할 수 있어. 진리 찾고 구해요. 예수 찾고 구해요. 여기저기 찾아보자. 발견할 수 있어. 이곳저곳 찾아보자. 발견할 수 있어. 여기저기 찾아보자. 발견할 수 있어. 이곳저곳 찾아보자. 발견할 수 있어.
복음탐험대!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우와, 잘했어요, 잘했어요. 박수, 박수. 너무너무 잘했어요. 최고, 최고예요. 최고, 최고. 모두들 너무너무 잘해줬어요. 우리 성경학교 때 하는 찬양은 성경학교 때도 매일매일 매일매일 할 거니까 머릿속에 꼭꼭 잘 기억하기 약속, 약속. 좋았어요, 좋았어요. 그럼 다들 자리에 앉고 두 손 모으고 기도 준비를 해볼게요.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쁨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작은 손과 발로 신나게 찬양하고 기도하며 오직 하나님만 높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어린이집이나 집에서 하는 말과 행동을 다 아시죠? 우리 마음속에 까만 마음보다 하얀 마음들이 더 커져서 친구들과 부모님들을 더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 자라나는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번 주부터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꼭 만나주세요. 우리 친구들, 부모님들, 선생님들 모두가 나의 진짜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도록 도와주세요. 까만 마음 들지 않도록, 아프지 않도록 이 기간 우리를 지켜주세요.
전도사님이 전하시는 말씀의 씨앗이 우리의 마음속에 심겨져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하고 하나님과 달콤한 하루를 보내게 도와주세요. 완전하신 우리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와, 오늘 찬양 신나게 했나요? 여기 저기 찾아보자 발견할 수 있어! 오, 여름 성경학교 기간 동안 우리 복음 탐험대가 출발할 때마다 한나 선생님이랑 율동하면서 찬양할 건데요. 오늘도 정말 정말 잘했어요. 자, 그럼 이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말씀을 펴요! 성경을 펴요! 좋아요, 친구들. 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일 장 십사 절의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 읽으면 친구들도 큰 소리로 큰 소리로 따라해 보세요. 자, 읽을게요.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골로새서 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좋아요, 친구들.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죄를 용서받았다는 내용인데요. 대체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우리 성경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그러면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슝! 흰 옷을 입고 있는 이분은 바로 예수님이세요. 바르게 자라서 어린이 되신 예수님은 어느 날 요단강에 가셨어요. 요단강에서 요한이 죄를 고백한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요한에게 다가가시더니 세례를 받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요한은 깜짝 놀랐어요. 친구들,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와서 죄를 씻는 세례를 받겠다고 하자 요한은 깜짝 놀랐어요.
근데 요한이 왜 놀랐을까요? 왜 놀랐는지 우리 계속 보도록 해요. 예수님, 제가 어떻게 아무 죄도 없으신 예수님께 세례를 줄 수 있겠습니까? 그러자 예수님이 요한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에게 세례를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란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죄를 씻는 세례를 받지 않으셔도 돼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거예요. 그리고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후에 어떠한 일이 일어났는지 계속해서 볼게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요한이 예수님께 세례를 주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하늘이 열리더니 성령이 예수님 위에 머물렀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거예요. 여러분, 세례는 죄를 씻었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렇다면 아무 죄도 없으신 예수님께서 왜 세례를 받으셨을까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앞으로 해야 할 일을 알려주시기 위해서예요. 예수님께서 앞으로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해야 할 일은 사람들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는 일이에요. 예수님은 사람들의 죄를 씻어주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어요. 아무 죄도 없으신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셔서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씻어주실 수 있음을 알려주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그런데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씻어주실 수 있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 세례를 받으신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우리의 죄를 씻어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 뿐이세요. 우리 친구들도 이것을 믿나요? 우리 이것을 믿는 친구들은 전도사님을 큰 목소리로 따라해 볼게요. 자, 몸동작도 있어요. 따라해 보세요. 예수님이 나의 죄를 씻어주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예수님이 나의 죄를 씻어주세요. 잘했어요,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이제 기도할 건데요. 우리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예수님, 우리의 죄를 씻으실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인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의 까만 마음을 또 우리가 잘못했을 때 죄를 예수님께서 씻을 수 있다는 것을 믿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았어요, 친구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예배를 모두 마쳤어요. 오늘도 함께 예배드려서 정말 정말 행복했어요. 친구들, 그런데 그거 알아요? 이제 한밤, 두밤, 세밤 자고 우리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돼요. 우리가 복음 탐험대가 되어서 함께 탐험을 떠날 건데요. 전사님이 얼른 탐험대 옷을 입고 올게요. 자, 전사님이 복음 탐험대 옷을 입고 왔어요. 이제 전사님과 선생님들이 한밤 자고 두밤 잘 동안 우리 친구들에게 이 복음 탐험대 모자와 짠! 짜잔! 우리 친구들의 이 모자와 그리고 이 복음 탐험대 상자를 집으로 보내도록 할 거예요. 이 상자에는 우리가 탐험을 떠날 지도도 있고요. 모자도 있고 여러 가지 탐험에 필요한 도구들이 있어요. 친구들, 이 상자에 있는 지도를 꺼내서 벽에 붙이고 이렇게 모자도 전도사님처럼 딱 쓰고 부모님이랑 탐험을 떠날 시간도 정해서 우리 같이 탐험을 떠나도록 해요. 여기 지도에 우리가 어디로 탐험을 떠날지 다 적혀 있으니까 꼭 잘 살펴보도록 하고요. 알겠죠? 좋았어요. 우리 복음탐험대 대원들, 그럼 우리 수요일에 여름 성경학교 때 만나도록 해요. 안녕!
하나님의 아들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 되셨네.